이번에는 183쪽의 필수예제 2번. 문제를 보면요. 첫째 항이 5라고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비가 3인 등비수열에서 처음으로 만보다 커지는 항은 과연 몇 번째 항입니까? 라고 하네. 첫째 항 주어졌고 공비 주어졌어. 그럼 우리는 뭘 만들어낼 수 있니? 일반항. 어떻게? 5 곱하기 3의 n-1 이렇게. 자, 그런데 이 친구가 뭐 만보다 커지고 싶대. 그럼 너희가 딱 떨어지는 수치를 구할 필요가 없잖아. 어차피 이 n은 자연수의 숫자이기 때문에. 그럼 대략적으로 이 만이라는 크기에 가까워지는 걸 생각해보면 일단 너희가 제일 많이 구하는 건 n에다가 5를 넣었을 때 4제곱 나오죠. 3의 4제곱은 얼마야? 81에 5를 곱하면 택도 없네. 그럼 여기에 한 번 더 6을 넣게 되면 얼마가 돼? 243에 5를 곱하는 거네. 얘도 택도 없잖아. 1000밖에 안 되잖아. 그럼 여기에 이제 7을 해주게 되면 요 놈한테 3을 한 번 더 곱하자. 729 나오나요? 그럼 그거에 5를 곱하면 택도 없네. 근데 n이 8을 넣으면 요 놈이 2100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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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고 곱하기 5가 되니까 만 넘어가네. 그러니까 몇 번째 항? 여덟 번째 항이더라. So simple.